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어팜으로 김서윤님께서 구매하신 두 배의 랜덤박스 오만 원치 구성을 가지고 왔는데요. 따로 남기신 게 없으셔서 고루고루 이쁜 물품으로 꽉꽉 채워봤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랩핑지부터 보여드릴게요. 페스티벌 랩핑지 요거 한 세트 하고요. 그 다음에 여우냥 패스트푸드 양면, 이렇게 양면이거든요. 양면 랩핑지 요거 한 세트, 랩핑지는 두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용궁나라 소봉투 요거 한 세트 넣어드리고요. 다음 떡메 보여드릴게요. 동물자몬 모눈 대떡메 요거 한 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과일요정 사분할 대떡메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베스트 상품입니다. 요거 한 권 하고요. 그 다음에 모가 가로등미 떡메 이거 너무 이쁘죠? 요것도 한 권. 그 다음에 어, 모, 모찌 비눗방울 떡메 요거 한 권. 그 다음에 어, 과자나라 쿠키 대떡메, 아 쿠키 떡메 요거 한 권 하고요. 그 다음에 동물자못 무지개 떡메 요거 한 권. 떡메는 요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인스 보여드릴게요. 요거 어, 파란곰 젤리 투명 인스, 분홍곰 젤리, 노란곰 젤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동물 자모 투명 인스, 요거는 깡패토끼, 요것도 표정이 너무 이쁘지요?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어, 겨울공주 투명 인스 하고요. 패스트푸드 여우냥 시리즈 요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포토카드 요 세 종류 들어가거든요. 요거 용궁나라 하고요. 그 다음에 과일 요정 코코넛하고 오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겨울공주 핀버튼 요것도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북극 여우냥 피자 도무송 이거 다 C형이고요. 요거는 곰냥이 족발, 얘는 빵송이 반반치킨, 얘는 수영하는 곰돌이 보조지거든요. 요거는 딸기공주 수수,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겨울공주, 어, 요거는 북극 여우냥 망토 여우냥이고요. 과일요정 바나나고요. 과일요정 파인애플이고요. 얘는 패스트푸드 카운트 여우냥, 어, 얘는 어, 백작 여우냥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티타임 여우냥, 마법사 베어, 동물자모 냥이고요. 요거는 어, 앵코님 도안 오제의 마법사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에 게임 베어, 키치 베어 너무 이쁘죠? 이거 무태입니다. 요거는 파르페 무태이고요. 얘는 아빠곰 젤리, 아기곰 젤리, 무태라서 칼선이 너무 이뻐가지고요. 떨어지는, 떨어지면 너무 이뻐요. 칼선대로. 요거는 곰이고요. 얘는 용궁나라 원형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선물 도무송입니다. 작고 너무 앙증맞고 이쁘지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뒤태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신상이지요. 뒤태는 랜박 오만 원 이상에만 뒤태가 들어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뒤태까지 이렇게 넣어드린 구성이었어요. 이렇게 어, 십만 원치 구성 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래 랜박에는 제가 덤을 따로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어, 제가 요거 파본, 파본 요거 어, 떡메고요. 요거 인스 이렇게 세 종류 하고요. 파본이지만 쓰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이렇게 화분 인스 세 세트 하고요. 떡메 하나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제 영수증하고요. 쿠폰 다섯 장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달이들까지 넣어드린 구성이었습니다. 네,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매 원하시면은 설명 남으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 코로나도 조심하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